안녕하세요. 임플란트를 하지 않는 최용훈 원장입니다. 고민 끝에 치과 치료를 받고 그 결과가 좋으면 사랑하는 가족에게 치료를 권하는 건 너무 당연한 일입니다. 문제는 치아의 상황이 똑같으면 좋겠지만 난이도가 환자마다 다 다르다는 점인데, 남편인 환자분이 크랙 치아를 재식술로 살려서 잘 쓰고 있고 나도 저번에 잘 치료되었으니까 부인의 치아 치료도 잘 되길 바라면서 찾아오신 경우인데, 저보고 이걸 다시 하라고 하면 할 수 없을 것 같은 경우 소개합니다. 자, 한눈에 봐도 치아가 많이 망가져 있습니다. 임신과 출산 그리고 모유수유 과정을 거치면서 치료 시기를 놓친 안타까운 경우입니다. 참고로 임신 중기에는 응급한 치과 치료를 해도 된다고 교과서에 되어 있는데 알고 계시면 좋겠습니다. 충치가 심한 것도 문제이지만 이 부분이 심각한데 잇몸 안쪽 밑으로 깊게 썩은 것도 모자라서 엑스레이를 보면 뒤쪽 치아가 앞으로 다 밀고 들어온 상황입니다. 결국 치아를 살리려면 이 부분까지 깔끔하게 보철 치료가 들어가야 하는데 뒤쪽 치아 밑으로 들어가 버려서 이 부분은 접근조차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안타까운 건 뿌리 자체만 보면 건강하고 모양도 좋은데 아직 나이도 젊으시고 포기하기에는 안타까운 치아죠. 깊은 충치도 해결하고 뿌리의 방향도 바꿔주려면 재식술을 해서 뿌리를 끌어올리면서 약간 앞으로 움직이는 게 좋은데, 이 치아의 가장 큰 문제는 발치가 거의 불가능하다는 점입니다. 충치가 심하기 때문에 치아를 잡으면 부서지고 잡으면 부서지는 데다가 위로 올라올 공간 자체가 없기 때문에 정말 진퇴양난이죠. 이런 상황을 설명드려도 보호자분과 환자분은 살릴 수 있다는 희망으로 여기 오셨기 때문에 어떻게든 해내는 수밖에 없고, 이럴 때 쓰는 비장의 무기는 치아의 방향을 바꿔서 빼내는 방법이 있는데, 이건 정말 해봐야만 아는 게 치아와 치조골의 유연성이 허락하면 치아가 나오는 거고 유연성이 없으면 나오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 그대로 해봐야 알 수 있는 경우이기 때문에 제가 치료 전날 잠이 오지 않습니다. 천신만고 끝에 치아는 안전하게 잘 나왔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뿌리 모양은 참 좋고 아주 건강하죠. 참고로 발치된 치아를 어떤 이유로든 다시 못 넣는 경우는 없습니다. 발치된 치아는 무조건 치료해서 다시 넣습니다. 이 치아의 경우는 발치가 어려워서 그렇지 뿌리 모양은 좋기 때문에 잘 나을 수밖에 없고 현재 순조롭게 회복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 기다려서 보철 치료를 하면 치아 살리기가 완전히 끝나게 됩니다.
이렇게 어렵게 치아를 살리는 것도 좋지만 충치가 심해지기 전에 빨리 치료할 수 있으면 치료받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가급적이면 신경치료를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렇지만 세상 일이 마음처럼 그렇게 되지 않죠. 부득이하게 치아가 많이 망가진 경우에 오늘 보신 것처럼 살려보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임플란트를 하려고 해도 어차피 이 치아를 뽑아내고 그 자리에 임플란트를 심는 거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는 치아라면 치아 살리기를 시도를 해보는 게 순서상 맞고, 늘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원치 않아도 오래 살게 되어 있습니다. 고령화 시대에는 어떻게든 자연 치아를 최대한 오래 끌고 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신경치료를 안 할 수 있으면 하지 않고 크라운을 안 하는 게 그 시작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